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에 벨사살 왕이 살고 있었어요. 벨사살 왕은 어느 날 신나는 잔치를 열기로 했답니다. 맛있는 음식도 가득하고 멋진 음악도 흐르는 아주 큰 잔치였죠. 흥겨운 분위기 속에서 왕은 갑자기 신하들에게 명령했어요. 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들을 가져오라! 왕은 술을 마시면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나쁜 행동을 하려고 했어요. 왕과 신하들은 금그릇에 술을 따라 마시며 자기들이 믿는 우상들을 칭찬했어요. 하나님을 잊고 나쁜 짓을 하는 동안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졌답니다. 벽에 사람 손가락이 나타나더니 글자를 쓰기 시작했어요. 휘리릭 슥싹! 왕과 신하들은 너무 놀라서 꼼짝도 할 수 없었답니다. 무서운 분위기가 연회장을 가득 채웠어요. 왕은 온 나라의 똑똑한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누구든지 저 글자를 읽고 뜻을 말하는 사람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 하지만 아무도 글자를 읽거나 해석할 수 없었어요. 왕비가 말했어요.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아주 똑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있다고 합니다. 그를 불러보세요. 왕은 얼른 다니엘을 불렀답니다. 다니엘은 왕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왕의 교만함을 보셨습니다. 벽에 쓰인 글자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입니다. 이 글자는 왕의 나라가 곧 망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왕의 모든 행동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왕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교만하게 행동했기 때문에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이죠. 정말 다니엘의 말처럼 그날 밤 바벨론은 다른 나라에 의해 망하고 벨사살 왕도 죽임을 당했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우리의 행동에 따라 결과를 주신답니다. 친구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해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도록 노력해요. 우리 모두 다니엘처럼 용감하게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